자, 시작합시다. 이번 시간에는 연습 문제, 어, 증가 감소에 대한 연습 문제 하도록 할게요. 스텝 일부터 스텝 이까지 몇 문제 안 되니까 쭉 빠르게 좀 해볼게. 그래서, 어, 스텝 일, 백십삼 다시 한번 복습한다 생각하면서, 어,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무한대 전체 범위지, 그지? 전체 범위에서 증가하도록, 증가하도록 A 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빼시오. 이렇게 나왔네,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어, 전체에서 증가니까 전체에서 증가는 미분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아도 된다고, 잠깐 멈췄다가 올라가도 된다고, 그죠? 그래서 미분하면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이 에이 이렇게 나왔고, 전체 범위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그죠? 혹시나 미분해서 이 차인데 꼭지점 구할 수 있으면 꼭지점 구해도 됩니다. 왜? 범위 나왔을 땐 그게 더, 어, 빠르니까. 얘는 전체 범위니까 요거 아래로 볼록이니까 세 가지 그래프가 있는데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으려면 요 두 가지가 되겠고, 그래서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있으니까 짝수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육 에이 이렇게 돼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사이값이니까 a는 영하고 육 사이 요렇게 우리가 마무리할 수 있겠더라, 그죠? 그래서 최대값은 육, 최소값은 영, 육 빼기 영은 육, 요렇게 마무리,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으로 가볼게요. 백십사 번. 백십사 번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x 세제곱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마이너스 일 요렇게 증가 구간이, 증가하는 구간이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부터 삼이래. 요렇게 이랬을 때 에이비를 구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 사실 우리가 요 뒤에 이제 극대극소 뒤에 가면은 그래프 개형을 바로 할 거야. 그래프 개형하면은 어 요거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데, 마이너스 삼에서 일이라는 거는 우리가 잠깐 미분 한번 해볼게요. 미분하면 마이너스 x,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요렇게 생겼어. 그쵸? 그럼 위로 볼록이란 말이야. 위로 볼록인데 영 되는 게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왜? 얘가 증가 구간이라는 건 미분한 그래프가 양수가 돼야 되거든. 양수가 무조건 있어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삼 구간이 플러스가 되겠더라, 미분한 게.
즉 마이너스 일하고 삼을 넣으면 영 되겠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삼 넣으면 영, 연립방정식 해도 되는데 우리가 조금만 더 빠르게 하자면 영 되는 게 두 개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 쓰시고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삼 요렇게 하면 이 두 식이 같아야 되니까 전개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구 요렇게 해서 a는 삼, b는 구 더하면 십이 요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더라라는 건데 뭐지? 나 어디서 실수했어? 식을 잘못 썼나? 그렇죠. 문제 잘못 썼어요. 어디를? 문제 보면 얘가 일부터 삼이라고 나와서 얘가 일이고요. 어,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십이 엑스 플러스 삼 요렇게. 그래서 a는 이 에이니까 a는 육, b는 마이너스 구, 둘이 더하시오. 마이너스 삼 요렇게 우리가 마무리할 수 있는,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백십오 번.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는데 닫힌 구간 마이너스 삼부터 일까지의 감소하도록 이렇게 돼 있어. 실수 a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감소라고 하는 거는 미분한 게 음수라고 얘기했어. 그쵸? 그럼 얘를 미분해봤어요. 미분해봤더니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a 요렇게 되겠더라. 그쵸? 자, 미분한 게 요렇게 있다는 얘기는 우리 꼭지점 구할 수 있는 거야. 그치? 꼭지점 한번 살짝 구해보고 가볼게요. 구하면 삼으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그래서 x 플러스 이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십이 요렇게, 그죠? 그럼 아래로 볼록인데요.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왔어. 그쵸? 그럼 범위를 잘라보면 마이너스 삼은 요 앞에 있고 일은 여기 있단 말이야. 일이 더 멀겠지, 그치? 그러면 요 구간이 감소가 되려면 요 구간에서 미분한 게 다 음수가 돼야 돼. 그러면 여기서 음수가 되려면 가장 높은 거 일이 더 높아요. 왜? 더 머니까 일 넣었을 때 값이 영보다 작으면 여기서 다 감소가 되겠더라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요 부분 영 돼도 됩니다. 요렇게.
그죠? 그래서 일을 넣으면은 뭐 원래식에다 넣으면 더 좋아요. 일 넣으면 삼 플러스 십이의 a니까 a는 마이너스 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하면 얘네 다 영보다 작아지겠더라. 오케이? 음, 요게 스텝 일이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꼭지점 구할 수 있으면 구하면 좋고요. 그래야 범위 자를 때, 범위 자를 때 좀 더 좋단 말이야. 이렇게 못 구하면은 전체 범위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가 스텝 일이었고요. 어, 세, 세 문제였어요. 그 다음에 스텝 이. 쭉. 자, 요번에도 실수 전체래. 실수 전체에서, 실수 전체에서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케이엑스제곱 삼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 역함수 존재. 자, 삼 차에서는 특히나 역함수 존재가 좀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고일로 잠깐만 돌아가서 생각해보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어야 돼요. 일 대일 대응. 이렇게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삼 차인데 삼 차 개형 가면 좀 미리 알 수 있어요. 어? 그러면은 일 대일 대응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증가하는 놈은 계속 증가해야 돼. 그래야 일 대일로만 만나. 감소하는 애는 계속 감소해야 되고. 언제? 전체 범위에서. 오케이? 만약에 얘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랐다 하면 요건 일 대일이 아니거든. Y값은 하나인데 X값은 세 개 나오잖아. 그치? 일 대일 대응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일 대일 대응이면서 아, 실수 전체에서 증가해야겠구나라는 거. 최고차항이 양수면 계속 증가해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는 얘는 미분해서 전체 구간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더라. 이렇게 우리가 갈 수 있다는 얘기. 그래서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삼 케이 얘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꼭지점 못 구하지, 그지? 그러면 얘 또 아래로 볼록이니까 세 개 중에서 누가 되겠다? 항상 떠 있거나 영 한번 살짝 대도 된다고. 그래서 판별식 D가 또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짝수 쓰면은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구 케이 요렇게 K로 묶으면 요렇게 사이값 K는 영부터 구 사이 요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더라. 정수 K의 개수 영부터 구까지니까 열 개 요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었어요.
오케이? 어, 전체 범위는 판별식 쓴다. 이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어, 이렇게 구간이 있을 때는 꼭지점 구해서 좀 구간으로 가장 높은 거 아니면 가장 낮은 거를 체크하시면 되겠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백십칠, 백십칠, 에프엑스가 케이엑스 세제곱 x제곱 플러스 삼 케이엑스 플러스 k 임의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엑스 원, 엑스 투 이거면 에프엑스 원 이렇게 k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놨어. 자, 일단 임의에, 임의에 나오면 우리가 어디서 들어봤냐면 사실 항등식에서 들어봤거든. 항등에서 임의에 뭐 k, k에 관계없이 이런 건데 이거는 그냥 모든 실수 x 이렇게 우리가 체크하시면 되고요. 모든 실수 x. 그 다음에 여기 엑스 투가 더 큰데 함수값은 부도방으로 바뀌었네, 그지? 요건 또 앞전에 이론에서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다? 감소다. 부동항하고 같아지면 그냥 증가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말은 모든 실수에서 감소하게 만들어라. 그럼 감소면 여기 좀 아까 얘기했는데 아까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계속 증가. 그러면은 모든 실수에서 감소하려면 내려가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는 음수 돼야겠더라라는 거 알 수 있어. 계속 음수야지 내려간단 말이야. 요렇게. 오케이? 자, 만약에 이거 모르겠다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미분할 거야. 미분하면 삼 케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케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쵸? 최고차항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럴 때는 이차 함수 여섯 개 그려야 돼. 여섯 개, 여섯 개, 아래로 볼록 세 개, 위로 볼록 세 개. 이렇게. 근데 얘가 모든 실수에서 감소 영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우리가 뭐밖에 안 되냐? 이거 두 개예요. 이거 두 개. 그럼 얘네는 둘 다 위로 볼록이니까 최고차항 계수 음수가 될 수밖에 없더라. 이미 고를 수가 있다고. 여기서 처음부터 안 잡았어도 여기서 최고차항의 계수는 음수 삼 케이니까 삼 버리고 최고차항은 음수해야 되고 판별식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셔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서 짝수 판별식 쓰면은 일로 되고 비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구 케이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를 먼저 곱하면 부동항 바뀌고 요거 합차겠죠.
합차고 이쪽 보고 있으면 뭐라고? 큰 큰 짝짝이라고. 그래서 k는 삼분의 일보단 커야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더라. 그래서 여기 k가 음수가 나왔으니까 얘랑 공통범위 구하면 얘가 답이 되겠더라. 음수니까. 얘는 양수니까 버리고요. 그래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최대값이 되겠네. 요렇게 마무리 정리할 수가 있겠죠. 어. 자, 백십팔 번은요. 그래프가 미분 그래프가 나왔어. 그래프를 잘 보시면 이렇게 이게 y는 에프엑스가 아니라 미분 그래프래. 여러분들 이거 미분 그래프인데 잘못 봐서 F 보고 기역 니은 보면 다 F라고 나왔어요. F 닫힌 구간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사까지 에프엑스는 감소한다. 니은 에프엑스는 다 에프엑스라고 나왔어요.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감소한다. 디귿 에프엑스는 닫힌 구간 아우씨 그래서 증가한다. 아우씨, 글씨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자, 아무튼 이렇게 나왔어. 그치? 얘는 미분이고요. 거기 보시면은 얘는 에프엑스들이 나왔단 말이야. 그치? 어, 그래서 감소면은 얘는 뭐야? 미분한 게 음수냐? 마이너스 오에서 사까지. 그럼 마이너스 오에서 사까지 봤더니 y값들이 뭐야? 플러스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틀렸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얘는 감소 또 미분한 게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봤더니 아, 미분한 게 음수더라. 맞더라 라는 거죠. 영부터 일까지 영 여기입니다. 일 보니까 여기 양수네. 그치? 양수니까 증가 맞더라. 이렇게 우리가 어, 여기 마이너스였고요. 여기 플러스니까 기역만 틀렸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얘가 미분인지 그냥 에프엑스는 절대 봐봐, 이게 저 에프엑스라고 나와서 이거 감소면 그냥 그래프 확인하는 거야. 이게 너무 쉬운 문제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게 F'이고 F인데 아, 마이너스 요거 감소하네? 감소. 아, 여기는 감소도 있고 증가도 있네? 아, 몰라. 영부터 일까지 감소네? 땡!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럼 틀려요. 그치? 그래서 미분 그래프니까 미분 그래프에다가 에프엑스 형태를 좀 그릴 수 있어야겠더라. 앞으로는. 오케이? 음. 오케이. 연습 문제는 여기까지. 오케이? 끝.